할렐루야, 저는 데이비드 김 선교사입니다. 현재 필리핀에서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필리핀에서 베이스 캠프를 가지고 어, 미얀마, 캄보디아, 그리고 이제 어, 이번 달에는 파키스탄에 가서 또 어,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그래서 한 나라에 국한된 건 아니고요. 열방 순회 사역을 우리 한국에 있는 팀 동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잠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입니다. 이십팔 절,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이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예, 이겼습니다. 자, 이 말씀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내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의 사역, 나의 모든 것들을 우리는 한번 이 시점에 돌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무턱대고 막 가다 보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목표를 잃어버리고 왜 가는지, 무엇 때문에 가는지, 내가 콜링을 왜 받았는지를 잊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제가 필리핀에서 사역을 하다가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을 필리핀에 가지 못했습니다. 근데 한국에 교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할 일이 없어요. 무슨 목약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던 차에 파키스탄이라는 곳에서 어, 이 선교사들이 거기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듣게 되었어요.
아멘.
그래서 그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 그렇다. 문이 열리기만 하면 내가 정말 지금보다 열 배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열심히 그런 마음을 갖는데 문이 열리질 않은 거예요, 필리핀이.
아멘.
그런데 파키스탄 나라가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개념으로 생각할 때 파키스탄 나라는 모슬렘 국가고, 여러분 그 우주 저기 뭡니까? 그 바로의 그 큰 테러가 일어나는 그런 나라고 모슬렘 국가고, 여기는 여러분 나라 중에 스탄이라는 이름이 붙는 나라는 다 모슬렘 공식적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거기 가면 다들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냥 보따리 하나 싸고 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이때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제가 놀라운 일을 겪게 됐죠. 가는 데마다 구름대처럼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아멘.
제가 필리핀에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지만 거기는 쌀도 주고 빵도 줘야 돼요. 근데 파키스탄 나라는 빵 한 조각, 쌀 한 조각 주지 않아도 구름대처럼 보입니다. 단지 이유가 무엇이냐? 한국에서 선교사가 왔다는 그 이유 한 가지예요.
어, 어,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교회를 열 군데 이상 다니면서 집회를 했는데 가는 데마다 사람이 많고 교회가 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렇게 교회가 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를 초청한 교회 대부분은 교회 건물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어디냐? 바로 로마 카톨릭 성당에서 빌려가지고 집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렇게 성도들은 별로 없는데 어디서 나타난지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손을 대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
제가 사월 일일 날 한성주 목사님과 이 팀들과 함께 필리핀에 들어가서 만 명이 모이는 집회를 했는데 그때 팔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병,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고 뭐 가지가지, 저도 모태신앙이지만 그런 이적을 처음 체험을 했어요.
아멘. 아멘.
그게 진짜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다는 걸 제가 뼛속까지 절절하게 느끼면서 돌아왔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하냐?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된 거죠. 네 이름이 무엇이지? 네가 근본이 무엇이지? 네가 필리핀에서만 앉아있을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나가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느냐.
아멘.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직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목회자라면요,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자 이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가 바다만 건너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지금 한국은 득다수고 배불렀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그래도 이 복음방송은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그냥 우리 김미경 목사님 내가 존경하는 것은 누가 보든지 말든지 그냥, 그냥 계속 기도해야 하고, 어?
네. 아멘.
이런 것이 중에 아무나 흉내 못 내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 표대를 잃어버리고 내가 주의 종인지 뭔지 뭐, 어? 물고기 많은 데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비행기만 타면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있어요. 저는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먼저 가서 파키스탄, 미얀마, 캄보디아에 가서 다리를 놓으면 뒤에 예수님 같은 세례요한의, 저가 세례요한의 사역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이 순간에도 우리가 지금 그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이 비록 야곱이지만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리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너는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름을 새로 지어줄 거야. 그 이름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그래서 제 이름이 원래는 데이, 데이비드 김이 아니에요.
아멘.
김진환 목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데이비드라고 하는 다윗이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그 다음부터 제가 데이비드 그 성경의 인물처럼 그렇게 닮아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인생이 바뀌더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지금은 전 열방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대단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내 속에 있는 불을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하냐? 내가 받은 대로, 내가 가진 달란트대로 가는 거예요. 남 흉내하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방법과 그런 달란트를 쓰면서 나가는 거예요. 선교도 저는 공부해 본 적도 없고 세미나 가본 적도 없고 또는 영어도 굿모닝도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믿음으로 나가니까 하나님이 통역도 다 예비해주고 다 하나님이 다 그곳에 역사하고 있더란 말이에요.
아멘.
제가 여기 와서 갑자기 느끼는 것이 뭐냐면, 여기 복음가수, 복음방송 이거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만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가 방 티비 같은 거 크게 만들어 놓고 제가 저거 연결을 시키면 제가 파키스탄에서 수백 명 모일 테니까 실시간으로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 한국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현장에서 어?
아멘.
파키스탄, 캄보디아, 미얀마 이런 데서도 보고 그렇게 하면 이 방송도 더 좋아질 거라고 봐요.
아멘.
자, 중요한 건 무슨 사역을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슨 지금 뭐, 뭐 코로나 맞으면 뭐 백신 맞으면 무슨 뭐 병이 걸리니 뭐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우리 한국 목사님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나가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저 이번에 저 이십오 일에 파키스탄에 가는데 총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만 이천 명 집회를 하는데 거기 보디가드가 한 삼십 명이 붙어요. 총 들고. 그러면 그 중에서 까딱 잘못하면 죽고 못 돌아올 수도 있다니까요. 그렇게 생명을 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한 번의 집회에 자그마치 천오백만 원이 들어가요. 하루에. 왜 그런 짓을 하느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난번 사월 일일 날 그 자리에서 팔천 명이 모였을 때 이천 명이 예수에 영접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방문할 때마다 모슬렘들이 두 명에서 세 명 정도가 예수 영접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모슬렘권 선교사들이 평생 한 사람 구원하는 것이 그게 수건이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저희들의 사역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왜 그러냐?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은 추수 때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가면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확신을 가져요. 내가 굿모닝도 못했던 사람이 영어로 설교를 하고 통역도 해요.
아멘.
제가. 제가 이게 나이가 쉰 아홉입니다. 올해. 뭘 배워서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래요.
아멘.
가는 데마다 통역들을 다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믿음으로 발을 디디면 하나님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 한국에 특히 요정들 보세요. 얼마나 능력이 많고 은사가 많습니까? 그런 분들 나가서 손을 얹으면 그냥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근데 이걸 알아야지.
아멘.
누군가는 전해야지. 지금 그래서 전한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야 돼요.
아멘.
연락을 해요. 여기 김미경 목사님한테.
아, 아멘.
저분이 다 연결해 줄 수 있어요. 저한테. 여러분, 제가 여기 많이 할 수 없으니까 다 편집하리라고 믿고 부탁드립니다. 언제 하나님이 나를 오늘 밤에 데려갈지 몰라요. 후회 없는 인생 됩시다. 정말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직분자로서 내가 시간 낭비하고 있다면 그것처럼 비참한 건 없습니다. 하루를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고 오늘 하루를 그냥 응? 허비하지 마시고 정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나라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힘을 내세요.
아멘.
용기를 내시고 일어나요. 하나님이 예비하고 있습니다. 영어에 provide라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 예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일어나기만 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돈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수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저는 돈 한 푼도 그 염려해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월세 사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다 예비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번에 다음 달에 미얀마 갑니다. 여러분 갈 사람 있으면 김미경 목사님한테 연락하세요. 가서 목회자들 일으킵시다.
아멘.
제일 중요한 건 가는 데마다 목회자들을 일으켜야 됩니다. 그 나라. 저희가 가는 데는 한국 사람은 없어요. 전부 현지 목사들, 현지 교회입니다. 가서 일으키고 교회들마다 다니면서 불을 붙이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마지막 사역이 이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힘을 가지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못 가는 분들은 기도하시고 또 할 수 있는 분들은 물질을 보내주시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할 수 있다면 여러분 티켓을 끊고 나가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